先生先生埼玉先生埼玉先生埼玉埼玉先生先生先生先生先生せせ。
안녕하세요. 캐릭터 리뷰 채널 리플입니다. 오늘 소개 캐릭터는 원펀맨 사이타마의 제자이자 원펀맨에서 서브 주인공 역할을 맡고 있는 제노스입니다. 그럼 무언가 허술해 보이는 외모를 가지고 있지만 완벽한 신체를 가지고 있는 사이타마와 달리 완벽한 외모를 가지고 있지만 무언가 허술해 보이는 신체를 가지고 있는 제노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노스의 프로필부터 살펴보면 키는 백칠십팔 센티미터이며 현 히어로협회 소속이자 귀신 사이보그라는 닉네임과 함께 꾸준히 랭크가 상승하고 있는 S급 랭크 히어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인간의 형태는 거의 남아있지 않기에 귀신 사이보그라는 히어로 name에 적절한 외형을 갖추고 있죠. 그렇다면 제노스는 어쩌다 이런 모습이 되었을까요? 때는 제노스가 십오 세가 되던 해 살아있는 평범한 인간이었던 제노스는 폭주하는 미친 사이보그에게 가족과 고향 모두를 잃게 됩니다. 그리고 홀로 힘이 다하기 직전 우연히 지나가던 정의로운 과학자 크세노 박사에게 간청하여 신체 개조 수술을 받게 되죠. 이후부터 제노스는 크세노 박사의 도움을 받아 정의의 사이보그로 거듭난 후 크세노 박사와 함께 미쳐버린 폭주 사이보그를 파괴하는 것을 목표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연히 사이타마의 도움을 받은 후 그의 강함을 동경하게 되고 사이타마의 제자가 되어 본격적으로 히어로 활동을 시작하죠. 그렇다면 원펀맨 사이타마의 제자이자 서브 주인공을 맡고 있는 귀신 사이보그 제노스의 능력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능력은 사이보그로 개조된 만큼 기본적으로 인간의 범주를 뛰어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전투적인 측면으로 보았을 때 무호흡 전투도 가능하기에 체력전에도 능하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항상 더 강력해지는 것을 목표로 하는 제노스의 의지도 한몫하겠지만 크세노 박사의 파츠 교체로 인해 제노스는 계속해서 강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능력은 개조된 신체 덕분에 엄청난 반사신경과 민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괴인들과의 전투만 봐도 충분히 짐작할 만한 능력이지만 음속의 소닉과의 전투에서 거의 그와 대등한 움직임을 보여주죠. 물론 소닉의 사형장애는 따라가지 못했지만 이 또한 차후에 파츠 교환을 통해 보강한다면 음속의 소닉을 능가하는 스피드를 갖추는 것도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세 번째 능력은 사이보그로 이루어진 신체 덕분에 고통을 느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전투로 인해 신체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더라도 뇌만 무사하다면 수리 및 강화, 파츠 교환이 가능하죠. 이 부분은 스승으로 모시고 있는 사이타마 혹은 히어로 동료 누군가가 머리만 잘 보존시켜준다면 사실 반불사에 가깝다고 봐도 무방한 능력입니다. 다만 머리가 박살나면 그대로 사망한다는 말이기도 하지만 말이죠. 그럼 제노스의 사이보그 신체를 기반으로 한 능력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니 다음은 다양한 제노스의 기술 중 몇 가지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술은 제노스의 주력기 중 하나인 소각포입니다. 제노스의 손과 팔을 중심으로 총구가 열리면 다양한 형태의 폭염과 화염을 일으키는 소각포를 발사할 수 있죠. 그리고 초기 소각포에서 파츠 업그레이드를 한 이후 제노스는 사이타마의 대련 시에도 다양한 소각포 연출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차후 파괴력을 개량한 나선 소각포와 초나선 소각포를 사용하여 진해 장로를 불태워버리기도 하죠.
두 번째는 머신건 블로우입니다. 마치 조조의 기묘한 모험의 조타로의 모습을 연상시키는 연타 기술이죠. 보시는 것처럼 양손을 이용해 쉴 새 없이 연타를 날리는 기술입니다. 일 기의 머신건 블로우와 이 기 때의 머신건 블로우에 대한 연출 차이는 조금 있지만 이 또한 제노스의 주력 기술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죠. 세 번째는 하이퍼센서와 서치아이입니다. 제노스는 이 하이퍼센서와 서치아이를 통해 더욱더 능동적인 전투가 가능하죠. 예를 들어 적의 생체 반응 혹은 고속 접근에 대한 정보를 토대로 움직임을 스캔하여 전투에 응용합니다. 하지만 해당 센서의 감지 능력에도 limit가 있기에 그 한계점을 넘는 적의 움직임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탐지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죠. 그리고 이러한 능력과 기술을 중심으로 성장한 제노스가 자신의 힘을 시험해보고자 자신의 스승 사이타마에게 대련 신청을 한 장면이 원펀맨 일 기에서 상당히 인상 깊었던 장면입니다. 제노스의 기술에서 언급한 소각포와 머신건 블로우, 그리고 반사신경과 민첩성을 이용한 일반 공격 외에도 하이퍼센서와 서치아이 등을 이용하여 전투에 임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물론 하이퍼센서와 서치아이도 사이타마를 쫓지 못해 잔상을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강화된 소각포를 발사했음에도 사이타마는 간단히 피해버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집을 피우며 계속해서 대련하려고 하는 제노스는 결국 사이타마가 보여준 압도적인 힘의 차이를 느끼고 결국 대련은 종료됩니다. 이를 계기로 제노스는 더더욱 사이타마의 강함에 매료되었고 그를 스승으로 여기며 동경하게 되죠.
腹減った。飯だ飯。うどん食いに行こうぜ。
行きましょう。
마지막으로 제노스의 몇 가지 여담에 대해서 알아보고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이보그로 개조되어 강력한 신체를 가졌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실력 있는 히어로나 강력한 괴인 앞에서는 한없이 약한 유리몸이라는 것입니다. 실예로 가로우와 비교만 해봐도 가로우는 죽을 고비를 넘기며 점점 강해지는 반면에 제노스는 조금이라도 강한 괴인과 붙으면 어김없이 부서지죠. 그리고 이런 유리몸으로 인해 신체가 파손되는 연출이 자주 발생하다 보니 제노스카우트라 불리게 됩니다. 두 번째는 제노스가 폭조 사이보그일지도 모른다는 것인데 이 부분은 이미 대다수의 원펀맨 팬층이 추측한 내용이기도 하죠. 일단 제노스의 이름이 집단 학살 혹은 집단 살해라는 뜻을 가진 제노사이드에서 따온 이름인 점과 제노스가 입고 있는 옷에 새겨진 오살할 오자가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모조리 무찔러 죽인다는 뜻이 있기 때문이죠.
그 외에도 단행본에서 제노스의 눈이 기존의 눈과 다른 붉은 눈으로 연출되기도 했는데 이 부분도 의도적으로 작가가 심어놓은 것이 아니냐는 가설이 있었습니다. 아직 확인된 바는 없지만 이후 만약 서브 주인공 제노스가 정말 미쳐버린 폭주 사이보그라면 완결 시즌쯤 갑자기 각성하며 사이타마와 대치하게 될지도 모를 일이네요. 세 번째는 서브 주인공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약간 암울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리고 인기 있는 서브 주인공의 예를 들어보자면 원피스에서는 롤로노아 조로, 나루토에서는 우치하 사스케, 슬램덩크에서는 서태웅, 그리고 드래곤볼에서는 베지터가 있겠죠. 베지터의 경우 최근 프리저에게 그 자리를 위협받는 건 아닌가 싶었지만 그래도 손오공과의 라이벌 구도를 지키며 그 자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노스는 작품에서 서브 주인공을 맡고 있음에도 사실상 큰 활약은 하지 못한 상황이죠. 심지어 가로우나 보로스와 비교해봐도 압도적으로 전력 차이가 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담 두 번째에 언급한 제노스가 폭주 사이보그였고 어떤 계기로 인해 각성하면 개인화가 되어버린다면 조금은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원펀맨 사이타마의 제자이자 원펀맨에서 서브 주인공 역할을 맡고 있는 제노스 카우터, 아, 아니 제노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외형 자체는 누구나 좋아할 만한 멋진 외형을 하고 있고 서브 주인공답게 상당히 쿨한 성격을 가지고 있기에 활약상에 비해 다들 좋아하는 캐릭터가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 원펀맨 리메이크에서의 제노스의 행보는 어떻게 될지 저도 구독자님들과 마찬가지로 원펀맨이라는 작품을 좋아하는 한 사람의 팬으로서 많은 기대가 되네요. 오늘 캐릭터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뷰플레이 리플이었습니다.